꿈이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새로운 분위기를 한번 연출해보고자 제가 등장했습니다. 자, 이번 주 리더 메시지는요, 주도적인 삶을 통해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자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9월 한국 암웨이 내셔널 컨벤션 주제 기억나시나요? Untact, Ontact, Intact였죠. Untact라는 환경은 온라인으로 만나는 ontact를 필수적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그리고 untact도 결국은 사람이 만드는 intact로 발전합니다. Intact, 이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우리가 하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핵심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낯익죠? 자, 이것은 곧 우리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intact를 효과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인 주도적인 삶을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바꿔보자는 내용으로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요즘 제가 읽고 있는 고전이기도 하죠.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에 나오는 책의 내용입니다. 굉장히 영감을 많이 주는 책이죠. 먼저 주도적이라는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네, 이것은 솔선해서 사는 이상으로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거고요. 이런 행동이 자신의 의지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주위의 여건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감정보다는 가치를 우위에 두고 행동하면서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면서 올바른 원칙을 따르는 것이죠. 필요한 일은 적극적으로 해내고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우리는 본질적으로 굉장히 주도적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위의 여건이나 상황들에 의해서 만약에 좌우됐다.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권한을 양도해 줄 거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주도적의 대응, 반대적인 개념이 되는 대응적인 개념인 것이죠. 대응적은 참 쉽습니다. 그러나 발전이 없는 개념이죠. 주도성은 충동보다 가치를 상위에 두는 것이고 이것이 곧 주도성의 본질이자 지혜입니다. 그러나 대응적은요, 기분이나 분위기, 조건, 주변의 여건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응적이 될 때는 우리의 삶은 결코 나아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intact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주도적인 생각, 그리고 주도적인 말, 행동, 주도적인 삶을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 생각을 바꾸고요, 언어도 굉장히 중요한데 말이 씨가 되고 그리고 예언이 되기 때문에 주도적인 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주도적인 생각, 말, 행동, 삶을 살게 되면 우리의 삶은 굉장히 멋진 삶이 되겠습니다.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예는 바로 빅터 프랭클을 들 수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프로이드의 심리학을 따르는 신봉자고요. 1차 대전 때 나치 수용소에서 정말 인간이 겪을 수 없는 최고의 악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여기서 이분은 바로 모든 자극에 대해서 인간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대해서 연구하게 됐고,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선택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선택의 자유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천부적 능력 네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자아의식입니다. 인간이 가장 마지막의 자유를 자아의식으로 표현했고요. 이 자아의식이야말로 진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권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상상력을 들 수 있습니다. 현실을 떠나 마음속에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바로 상상력이죠. 양심은요, 옳고 그른 것에 대한 깊은 내면적 자각을 제공합니다. 또 독립의지죠. 이것은 우리가 다른 모든 영향력을 무시하고 오직 자아의식에 따라서 행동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네 가지로 선택의 자유를 얘기했었고요. 그 선택의 자유가 결국은 간극이 긴 사람을 만들면서 바로 이것이 바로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설명합니다. 자, 주도적인 사람 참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서도 굉장히 자극과 반응 사이가 짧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굉장히 긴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네트워크입니다. 우리는 자극과 반응이 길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이 이 내용으로 자극과 반응 사이의 간극을 넓힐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았으면 합니다. 특히 또 이번 주 금요일 날 본사에서 준비한 윈터 페스티벌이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 다시 멋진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